방탄소년단, 지드래곤, 10대들이 열광하는 아이돌이죠. 이젠 금융권도 이들과 손잡고 젊은 고객 모시기에 나섰습니다. 장가희 기자에게 자세한 내용 들어봅니다. 정 기자, 과거에는 금융하면 사실 조금 무겁고 좀 딱딱하게 느껴졌었는데 요즘은 좀 많이 달라졌나 봅니다.
네, 맞습니다. 이 금융권 중에서도 이 은행이 중후하고 또 보수적인 분위기를 벗기 위해서 이 앞장서고 있는데요. 이 보통 은행은 이 가족적인 분위기를 강조하거나 또 이 신뢰라는 이미지를 심어주기 위해서 이 중년 배우를 광고 모델로 기용하는 경우가 참 많았습니다.
그렇죠.
예, 우선 IBK 기업은행부터 보면 지난 2012년부터 이 5년간 이 송해 씨가 광고 모델을 했었습니다.
네.
이 광고 문구 역시 혹시 기억하실지 모르겠습니다만 이 기업은행은 학생 그리고 주부, 근로자 등 국민 모두가 거래할 수 있는 은행입니다라고 직접 송해 씨가 이 광고에서 전하기도 하죠.
사실 IBK 기업은행 하면은 저 같은 경우에도 중소기업만 이용하는 은행이다 이렇게 생각을 좀 했었거든요.
맞습니다.
네.
그런 이미지가 오랜 기간 굳혀졌기 때문에 이 조준희 전 행장이 이를 해결하고 좀 더 많은 고객을 끌어오기 위해서 직접 광고 문구를 당시에 만들었다고 합니다. 이 조 전 행장은 이뿐만 아니라 이 기업은행에 예금하면 기업을 살립니다. 또 기업이 살아야 일자리가 늘어납니다 등 직접적으로 호소하는 문구로 중장년층을 끌어오는 데 성공을 했습니다. 이후 배우 이정재 씨가 이 광고 모델이 되는데요. 아무래도 변화하고 또 혁신하는 은행 이미지를 강화하기 위해서입니다. 지난해 초 기업은행은 스마트하고 앞서 나가는 은행 이미지에 맞는 모델로 바꿨다. 이렇게 그 배경을 설명했습니다. 이정재 씨는 기업은행 광고에서 드럼을 치거나 스케이트보드를 타는 등 젊고 혁신적인 이미지를 심어주고 있습니다. 이에 더해서 어제죠. 22일 기업은행은 빅뱅의 지드래곤이 직접 디자인한 체크카드를 27일 10만 장 한정판으로 선보인다고 전했습니다. 출시 전날인 26일에는 선착순 100명에게 이 지드래곤의 솔로 앨범을 제공한다고 합니다. 이 지드래곤은 이 젊은 세대에게 패션의 아이콘이기도 한데요. 이번 체크카드 디자인도 참 독특합니다. 이 젊은 층이 팬인 만큼 기업은행을 이용하지 않았던 10대부터 20, 30대 고객까지 한꺼번에 끌어들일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.
사실 이렇게 되면은 2030뿐만이 아니라 10대까지도 끌어들일 수 있는 좋은 전략인 것 같습니다. 호응이 굉장히 좋을 것 같은데 다른 은행들은 어떻습니까?
네, 이 우리은행은 지난 2011년 배우 장동건 씨가 이제 모델이었습니다. 이 당시만 해도 은행하면 이 신뢰, 믿음 이런 이미지가 중요했기 때문에 무게감 있는 배우를 선택을 한 겁니다. 이후 유재석 씨가 2016년 또 모델로 발탁이 됩니다. 지난해 4월에는 남성 아이돌 그룹 제국의 아이돌 멤버인 박형식 씨를 모델로 발탁했습니다. 이 우리은행의 모바일 앱인 이 위비 플랫폼 광고는 경쾌한 음악과 한층 밝아진 분위기로 이 공개 일주일 만에 유튜브 누적 조회수 230만 뷰를 넘기기도 했습니다.
신한은행 같은 경우에는 인기 아이돌이죠. 워너원을 모델로 발탁했어요.
네, 맞습니다. 어제죠. 이 신한은행이 야심차게 이 모바일 애플리케이션 이 쏠을 출시했는데요. 이 모델로 그룹 워너원을 선정을 했습니다. 이 워너원은 한 음악 전문 케이블 방송의 서바이벌 프로그램을 통해서 데뷔를 했는데 현재 많은 인기를 끌고 있습니다. 이 위성호 신한은행장은 올해를 디지털 영업의 원년으로 삼겠다 이렇게 전했는데요. 이 같은 슬로건과 이 워너원의 힘찬 이미지가 잘 맞아떨어진 것으로 보입니다.
KB국민은행 같은 경우에는 방탄소년단을 모델로 선정했다고요.
네, 맞습니다.
네.
지난 20일 국민은행은 방탄소년단이 출연한 이 새 티저 영상을 디지털 뱅킹 앱 리브에 공개하고 하루 만에 유튜브 연결 티저 영상 페이지 뷰수가 5만 회를 훌쩍 넘었습니다. 이 국민은행이 광고 영상을 디지털 채널로 공개한 건 이 젊은 팬층들이 이 모바일 친화적이라는 이유 때문인데요. 이처럼 은행들이 한류 스타를 모델로 기용하면서 전보다 더 많은 고객을 끌어모을 것으로 보입니다.
그러면 정리를 좀 해보죠. 왜 이렇게 은행들이 유명 아이돌 스타들을 기용하면서 이미지 변화를 꾀하고 있는 걸까요?
네, 지난해 카카오뱅크와 K뱅크가 출범하면서 이 스마트폰을 주로 사용하는 고객들이 대거 인터넷 전문 은행으로 이동을 했죠.
네.
이 때문에 시중은행들이 고심한 전략 중 하나로 보입니다. 금융 환경이 급격히 변화하고 있는데 전통적인 영업 방식으로는 생존할 수 없다는 위기의식도 반영이 된 것으로 보입니다.
최근에 은행장들도 젊은 피로 수혈이 되었잖아요. 같은 맥락에서 봐도 될까요?
네, 맞습니다. 지난해 은행장 인사를 한번 살펴보면 1960년대생 언저리가 대거 발탁이 되면서 평균 연령이 좀 낮아졌습니다. 허인 국민은행장이 1961년생, 그리고 위성호 신한은행장이 1958년생입니다. 이 빅데이터 그리고 인공지능을 포함한 디지털 신기술이 강조되면서 이를 관장하고 또 추진할 수 있는 젊은 층으로 은행권이 변모하고 있는 겁니다.
네, 여기까지 듣겠습니다. 지금까지 장가희 기자였습니다.